애플이 다음 주 출시하는 아이폰5에서 그동안 사용해온 삼성의 핵심 부품들을 쓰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과 특허 소송 중인 애플의 압박 카드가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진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 애플사의 스마트폰인 아이폰4 단말기를 분해해봤습니다. 부품의 절반가량은 한국산입니다.
패널은 LG 거를 많이 쓰죠.
특히 스마트폰 두뇌 역할을 하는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AP와 모바일 디램과 낸드 플래시, 그리고 배터리 등 핵심 부품 대부분은 삼성 제품입니다. 부품 가격의 40%, 해마다 10조 원 분량을 삼성이 공급합니다. 하지만 오는 12일 출시될 아이폰5 초기 공급 물량에선 사정이 달라졌습니다. 모바일 디램은 SK하이닉스와 일본의 엘피다에, 낸드 플래시는 SK하이닉스와 일본 도시바에 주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배터리는 중국 ATL과 일본 산요에게 받기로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부품 구매선 변경은 삼성과 특허 소송전을 벌이고 있는 애플이 막강한 구매력을 내세워 압박에 나섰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특허 문제나 여러 가지도 많이 있겠고요. 또 하나는 스마트폰 시장에서 1위와 2위를 지금 삼성과 애플이 하고 있기 때문에 상호의 그 어떤 경쟁적인 측면이.
그러나 이런 상황이 마냥 삼성에게 불리한 것만은 아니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삼성의 갤럭시 S3가 출시 100일 만에 2천만 대가 팔려나가는 등 수요가 급증하고 있어 자체 물량 조달도 힘겨운 형편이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수익성 위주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일부 부품에 대한 출하 물량이 줄어들 수 있고요.
전문가들은 AP 등 핵심 부품의 경우 삼성 제품을 쓰지 않으면 품질이 떨어질 수 있어 애플이 삼성과의 거래를 완전히 끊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KBS 뉴스 김진화입니다.